고요한 마음에 복이 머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여러분, 이번 칠월의 운세는 한마디로 이렇게 말합니다. 버티는 자에게 뒤늦은 복이 도착한다. 이번 달은 섣부른 판단보다 기다림과 정리의 시간입니다. 마음이 한 번만 휘청여도 지갑이 흔들리고 말 한마디가 인연을 흐릴 수 있는 정서 중심의 운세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죠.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달 어떤 물건을 정리하고 어떤 날을 주의하며 어떻게 복을 불러야 하는지 명확한 실천 가이드를 얻게 되실 겁니다. 먼저 흐름을 막는 기운의 물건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칠월 기해생 돼지띠에게는 묵은 물건이 복을 가로막고 낡은 습관이 기회를 지연시킨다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시기엔 반드시 정리해야 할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에 운을 틀어막는 그림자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고장난 시계, 특히 멈춘 탁상시계. 경기도 수원의 오십구 년생 윤씨는 아내와 함께 쓰던 작은 탁상시계를 아직도 서랍 위에 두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멈췄지만 그 속에 추억이 있어서 버릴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월 말 갑자기 일정이 겹치고 약속을 잊는 일이 반복되면서 중요한 보험 청구 기한을 놓치고 말았죠. 시계는 시간과 운의 흐름을 상징하는 도구입니다. 멈춘 시계를 곁에 두면 새로운 흐름이 들어올 공간을 막아버립니다. 이번 달엔 고장난 시계는 정리하거나 수리하세요. 그리고 지금 움직이는 시간 위에 당신의 복이 놓이게 하세요. 두 번째 물건으로 사용하지 않는 열쇠나 자물쇠, 번호키입니다. 부산 금정구의 오십구 년생 남성은 십 년 전에 살던 단지의 현관 열쇠를 아직도 장롱 서랍에 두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쓸 일 있겠지 했지만 결국 아무 일도 없었죠. 그러던 중 칠월 초 새로 이사온 세입자와의 계약서 문제가 생겼고 기억 속에 묻혀있던 낡은 열쇠가 오히려 과거 집착과 현실 착오의 상징으로 다가왔다고 합니다. 열쇠는 닫힌 것을 열고 새로운 것을 여는 상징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문의 열쇠는 오히려 현재의 복을 막는 자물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엔 오래된 열쇠나 자물쇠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버리는 것이 열쇠입니다. 세 번째, 찢어지거나 헤어진 잠옷, 이불, 쿠션. 전북 정읍의 오십구 년생 여성은 십 년 넘게 쓴 얇은 여름 이불을 여전히 덮고 있었습니다. 애들이 사준 건데 버릴 수 없더라고요. 그렇게 마음을 붙잡고 있었죠. 그러다 칠월 초부터 이유 없는 허리 통증이 시작되고 밤마다 악몽을 꾸며 자꾸 잠에서 깨게 됐습니다. 가족이 강제로 새 이불로 바꾸고 나서야 숨이 더 편안해졌고 허리도 안 뻐근하더라는 말을 했습니다. 찢어진 천은 에너지 누수의 상징, 밤에 쉼터인 잠자리가 불안하면 낮의 운도 흔들립니다.
이번 칠월엔 당신이 덮는 이불이 곧 당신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작은 쿠션 하나라도 깨끗한 에너지로 바꿔보세요. 복이 따라옵니다. 행운의 방향과 요일. 복이 드는 방향은 단지 나침반이 가리키는 쪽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무엇을 바라보며 어떤 마음으로 머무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이번 칠월 기해생 돼지띠의 운이 머무는 방향은 동북쪽, 그리고 복이 깨어나는 요일은 수요일입니다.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 잠든 복을 깨우는 지혜의 자리. 동북 방향은 산의 기운이라 불립니다. 높이 오르진 않아도 묵묵히 쌓인 내공이 복이 되는 방향입니다. 특히 지혜, 결정력, 가정의 평화를 부르는 힘이 머무는 곳이죠. 전남 여수의 오십구 년생 김씨는 유월 말 거실 책장을 동북 방향 벽 쪽으로 옮기고 그 옆에 가족 사진을 다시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 후 며칠 지나 딸과의 오해가 풀렸고 이상하게 말이 잘 통하고 기분이 가라앉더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북쪽을 깨끗이 비우고 그 자리에 책, 가족사진, 초록 식물 하나만 두어도 지혜와 평화의 복이 들어옵니다. 특히 그 방향에 서랍장이나 이불장, 창고 같은 장소가 있다면 칠월 초에 한번 깨끗이 정리해보세요. 묵은 기운이 빠지며 새로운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요일은 수요일로 복이 말을 걸어오는 날로 작은 소식이 커지는 날입니다. 누군가의 전화, 상담, 문득 드는 생각 속에 이번 달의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죠. 충북 청주의 오십구 년생 여성은 칠월 둘째 주 수요일에 친구와 우연히 통화하다가 오 년 전 미수령한 건강검진 쿠폰을 다시 안내받게 되었고 그 후 갑상선 이상을 초기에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수요일은 말보다 귀를 열어야 하는 날입니다. 전화, 문자, 안내방송, 작은 메모 속에서 복이 조용히 말 걸어올 수 있습니다. 활용팁 요약해드리면 동북 방향으로 책, 사진, 초록식물 두기 두고 짐 비우기. 수요일 날은 통화, 상담, 정리정돈으로 작은 소식 놓치지 않기. 말하기보다는 듣고 느끼는 태도가 복을 부릅니다. 다음으로 자랑하거나 말하면 안 되는 것 세 가지. 자녀의 재산이나 직업 자랑. 경기 평택에 사는 오십구 년생 정여사는 모임에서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집도 있고 승진도 빠르고 요즘 젊은 애치곤 참 철이 들었어요. 그 말을 들은 친구 중 한 명이 며칠 후 조심스레 부탁을 해옵니다.
혹시 아드님 회사 쪽으로 소개 한번 부탁해도 될까요? 거절하기도 애매하고 선을 긋자니 사람 사이가 멀어질까 걱정됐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억지 인연은 결국 스트레스로 돌아왔고 아들과도 왜 엄마 맘대로 말했느냐는 서운함이 생겨 며칠간 서로 말을 안 하게 되었죠. 이번 칠월 돼지띠는 자식의 이름으로 복을 부르면 그 복이 도리어 부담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누군가를 뽐내고 자랑하는 말 속엔 늘 의도치 않은 대가와 기대가 따라옵니다. 부모의 마음이 곧 운이 됩니다. 침묵이 가장 큰 자식 복입니다. 두 번째로는 손재주, 요리 실력, 살림솜씨 자랑입니다. 충남 논산의 오십구 년생 박씨 아주머니는 살림솜씨 하나로 동네에서 소문난 분이었습니다. 반찬 하나, 김치 하나도 남다르게 담그셨고 이웃들도 자주 이건 가게에서 파셔도 되겠다고 칭찬했죠. 칠월 초 박씨는 이웃 모임에서 난 이번 여름 김치만 세 종류 담갔어. 열무깍두기 오이 소박이까지. 김치 냉장고가 꽉 찼다니까. 자랑 섞인 말을 꺼낸 그 주부터 이웃들 중 몇 명이 슬며시 김치 좀 나눠달라는 눈빛을 보내기 시작했고 심지어 어떤 이는 집 앞에 반찬통을 두고 가며 이번엔 열무 좀 담가주시겠어요? 라며 부탁 아닌 부탁을 던졌습니다. 마음은 이해했지만 자신의 노동이 당연시되고 요구되는 순간 그 자랑은 자랑이 아닌 부담이 되어 돌아왔죠. 이번 달 돼지띠는 내 손으로 만든 것에 대한 자랑이 내 시간을 갉아먹는 부메랑이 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손끝의 복을 지키려면 칭찬보다 미소, 설명보다 겸손이 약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내 과거의 고생담, 극복의 이야기. 부산 사상구에 사는 오십구 년생 이씨 어르신은 젊은 시절 한겨울에도 새벽 사 시에 시장에 나가 물건을 날랐고 혼자 힘으로 아이 셋을 키워낸 자부심이 큰 분입니다. 칠월 초 손녀와 티비를 보던 중 나는 내 나이 때에 밥 굶고도 학교 다녔다. 그땐 참 감사했지. 라는 말을 무심코 꺼냈고 손녀는 할아버지 시대랑 지금이랑 달라요라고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 후 손녀는 몇 날 며칠 말을 아꼈고 이 씨는 괜히 했던 말을 자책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말은 자랑이 아니라 기억의 울림이었지만 요즘 세대에게는 비교, 잔소리, 평가처럼 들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칠월 돼지띠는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가 보다 지금 어떻게 곁에 있어주고 있는가가 복의 척도입니다.
침묵 속에서 전해지는 눈빛과 따뜻한 손길이 말보다 더 큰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칠월에 먹으면 좋은 무병장수 음식 세 가지 추천해드릴게요. 차돌된장찌개과 배추겉절이. 대구 수성구의 오십구 년생 최 여사님은 요즘 들어 식욕이 줄고 입맛도 평소와 달라져 한 끼 챙기는 것도 버거웠다고 합니다. 며느리가 만들어준 된장찌개에 얇은 차돌이 몇 점 들어있었고 겉절이는 새콤달콤하게 묻혀져 있었죠. 그날은 국물 한 숟갈에 속이 풀리고 배추 한 입에 기분이 달라졌어. 그 한 끼가 그녀에게 살아있구나라는 감각을 다시 안겨줬다고 했습니다. 된장은 장기순환, 차돌은 기운 보강, 배추는 정서 안정. 칠월처럼 기가 쉽게 소모되는 계절, 몸이 기억하는 음식은 단순하지만 깊습니다. 다음은 피망과 계란 볶음. 광주 북구의 오십구 년생 이씨는 최근 집중력 저하를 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티비 자막이 눈에 안 들어오고 손주의 말도 가끔 놓치곤 했죠. 딸의 권유로 계란에 피망을 잘게 썰어 볶아 먹기 시작했는데 일주일쯤 지나고 나선 문득 생각이 덜 흐려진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피망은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두뇌 회복과 혈관 강화에 탁월하고 계란은 단백질과 기억력 유지에 효과적이죠. 생각이 맑아지는 음식은 마음까지 맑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추천 음식은 사과 아몬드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서울 은평구의 오십구 년생 여성 김 여사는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식단 관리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사과 반 개, 아몬드 다섯 알 플레인 요거트를 작은 유리그릇에 정갈히 담아 먹습니다. 혼자 살아도 내 식탁만큼은 단정하게 차리고 싶었어. 이 작은 루틴 덕분에 체중은 줄고 얼굴엔 다시 윤기가 돌았다고 말합니다. 이 조합은 혈당 안정, 장 건강, 스트레스 완화까지 세 가지 복을 동시에 부르는 영양 공식입니다. 음식은 마음을 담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세요. 행운 날짜와 주의 날짜 알아볼게요. 칠월의 운은 한 달 내내 일정하게 흐르지 않습니다. 어느 날은 말 한마디가 기회를 열고 어느 날은 작은 실수가 복을 흘려보내기도 하죠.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겐 특히 감정의 파동, 이동의 타이밍, 문서의 실수가 흐름을 바꿉니다. 조용히 주의해야 할 날, 조심스레 기회를 잡아야 할 날을 기억해 두세요. 행운의 날짜. 칠월 삼일 목요일 우연한 말 한마디가 인연을 되살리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경기 안양의 오십구 년생 조씨는 마트에서 우연히 이십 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습니다. 혹시 땡땡고 나오셨어요? 라는 말 한마디가 시작이었죠. 그 인연은 이후 중고차 매매 과정에서 신뢰할 수 있는 거래로 연결되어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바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날은 낯선 사람과의 말 한마디도 복의 씨앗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외출하신다면 얼굴에 미소 하나 얹어보세요. 칠월 십일 목요일 오래된 계획을 다시 꺼내도 좋은 날입니다. 부산 해운대의 한 여성은 십 년 전에 구상했던 작은 반찬가게 아이디어를 이날 다시 떠올렸습니다. 우연히 들른 문화센터에서 소규모 창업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상담만 받아볼 생각으로 등록했는데 생각보다 마음이 설레더라고 말했습니다. 묵혀둔 계획이나 예전 메모, 다이어리, 수첩을 다시 열어보세요. 기회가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좋은 결정이 나를 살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대전 동구의 오십구 년생 남성은 이날 보험 재정비를 하면서 오 년째 유지하던 불필요한 특약을 해지했습니다. 그 결과 매달 육만 원이 절약되었고 그 돈으로 손주의 책값을 부담 없이 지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리와 결단에 복이 따르는 날입니다. 특히 보험, 청구서, 자동이체, 명의 확인 관련 업무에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날짜로 칠월 육일 일요일은 감정이 폭발해 말실수하기 쉬운 날입니다. 인천 미추홀구의 오십구 년생 여성은 아침부터 더위에 지친 상태에서 딸과 반찬 문제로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내가 해주는 것도 못마땅하냐는 말이 딸에게 큰 상처가 되었고 며칠간 서로 말을 아끼게 되었죠. 이날은 감정의 뚜껑이 열리기 쉬운 날입니다. 오히려 혼자 걷거나 일기 쓰기 같은 정리된 시간으로 보내보세요. 칠월 십팔일 금요일은 문서 실수가 복을 틀어막는 날입니다. 서울 은평구의 오십구 년생 남성은 이날 카드 해지를 신청했는데 서류에 사인을 잘못 넣어 이중 청구가 되었습니다. 결국 번거로운 환불 절차를 밟아야 했고 기분 좋은 날이 뒤틀렸죠. 이날은 통장, 보험, 계약서류, 신청서 등 작은 글씨를 두 번 이상 꼭 확인하세요. 눈보다 손이 먼저 나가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은 무계획한 외출이 지출을 불러오는 날입니다. 충북 청주의 한 여성은 오랜만에 친구 만나러 나섰다가 쇼핑몰에서 마음에 드는 신발을 발견하고 즉흥적으로 카드 결제를 했습니다. 집에 와서 보니 비슷한 신발이 이미 두 켤레 있었고 그날따라 괜히 마음이 허했나 바라며 혼잣말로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이날은 지출보다 감정이 움직이기 쉬운 날입니다. 외출은 짧게, 지갑은 가볍게, 마음은 단단히 준비하고 나서세요. 재물운을 부르는 색상과 아이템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돈이란 눈에 보이지만 그 흐름을 만드는 건 늘 보이지 않는 기운입니다. 이번 칠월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는 마음을 정돈하고 소비를 통제하며 운을 정리할 수 있는 색과 물건이 복을 부릅니다. 재물 기운을 상승시켜줄 색상으로는 먹색 짙은 회색 계열입니다. 먹색은 흔히 먹물, 붓글씨, 집중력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번 칠월 돼지띠에게는 생각을 흐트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색상이 꼭 필요합니다. 대전 중구의 오십구 년생 남성 박씨는 이달 초 기존에 쓰던 화려한 가죽 지갑 대신 먹색 패브릭 지갑으로 바꾸었습니다. 이후 카드를 꺼낼 때마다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소비가 줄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먹색 지갑, 필통, 서류 봉투, 노트커버 등 하루 중 자주 손이 가는 물건에 이색을 입히면 당신의 지출 흐름도 차분하게 정돈될 수 있습니다. 복을 묶는 아이템으로 낡지 않은 필기구 하나 준비하세요. 돈은 움직이는 기록을 좋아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썼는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메모하고 정리하는 행위 자체가 복을 묶는 힘이 됩니다. 경북 김천의 오십구 년생 여성 이씨는 칠월 초 손주가 선물해준 검정 펜 하나를 너무 아까워서 좋은 일 생길 때만 쓰려고 아껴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그 펜으로 전기요금 납부 내역을 정리하면서 이중 납부를 막을 수 있었고 이거 덕분에 팔천 원 돌려받았지 뭐야라며 웃었습니다. 너무 비싸지 않아도 됩니다. 단, 낡지 않은 필기구 하나. 그리고 그 펜으로 오늘 지출 한 줄이라도 적어보세요. 그게 이번 달 당신의 복의 줄기를 만들어줍니다. 정리하자면 먹색은 돈을 다잡고 새 펜은 복을 적고 불러오는 도구입니다. 말없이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소비 흐름과 재물 기운이 조금씩 정돈될 것입니다. 전반적인 재물운 살펴볼게요. 칠월의 돼지띠에게 운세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복은 이미 당신 안에 있고 그걸 새어나가지 않게만 지켜내면 됩니다. 이번 달은 지출보다 감정이 먼저 움직이기 쉬운 달, 말보다 침묵이 복을 지키는 달, 그리고 작은 실수 하나가 전체 흐름을 흔들 수 있는 달입니다. 어쩌면 요즘 자꾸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쓸데없는 데 돈이 빠져나간다거나 마음이 허해 뭔가를 사고 싶은 충동이 생기지 않으셨나요? 그럴 땐 이렇게 마음속에 한마디를 되뇌어 보세요. 나는 지금 나를 지키는 중이다. 복은 얻는 것이 아니라 흩어지지 않게 붙잡는 것입니다. 불안감 속에서도 지갑을 닫을 줄 아는 사람, 충동 속에서도 한 박자 멈춰볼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이번 칠월의 돼지띠가 되어야 할 모습입니다. 말을 줄이고 소비를 정돈하고 예전 메모 하나를 다시 꺼내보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이번 달의 재물운은 당신 편에 머무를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이 시간을 통해 마음 한구석 따뜻해지셨다면 그게 바로 제가 드리고 싶은 복입니다. 행운을 전해주는 행운팔자는 당신의 흐름과 기운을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 친구분들과도 함께 영상 공유해보세요. 댓글에는 당신의 소망, 당신의 오늘을 남겨주세요. 기운 담아 답변 드릴게요.